어, 다녀오셨어요?
어, 네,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너 언제 왔어?
네, 저 좀 전에 왔습니다.
오빠가 메론 사왔어요.
너 요새 자주 온다? 홍렬이.
형님 좀 일이 있으셔가지고요.
걔는 왜 이렇게 바빠 요새?
여보세요? 어, 이모. 예. 아, 왜요? 자유이용권요? 어, 좋죠. 예. 예, 잠깐만요, 물어볼게요. 음. 저기 있잖아요. 종기 이모 친구가 한일랜드에 있는데요. 어, 자유이용권 열 장 주기로 했대요.
자유이용권?
네, 네. 그래서 많아갖고요. 우리한테 갈 생각 있냐는데요.
야, 그럼 그게 공짜인 거야?
아, 예, 그죠.
아, 공짜면 가야지, 가야지.
그럼 가자, 가자,
가자. 예? 아, 예, 다 가겠대요. 아, 당연하죠. 예. 지금 몇 명이냐면요. 예, 여덟 명요. 예. 아, 그럼 티켓 받으면 연락 주세요. 예.
야, 그 삼만 원 같은데.
공짜 삼만 원 얼마인데? 떨어질라, 떨어질라. 잘 들어. 아, 노권으로 잘 묶으면 간절할 거가지고.
아니, 노권 줘?
아,
저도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
어, 왔어요.
너 웬일이냐?
어, 짐 옮기다 그래서 오빠가 도와드리려고요.
네, 주세요. 저 어디로 나르면 되죠?
지하철 갈 건데.
예. 주세요. 으쌰.
아이고, 힘은 좋네. 예?
엄마 점심 언제 먹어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따라왔는데.
아이고, 어떡하니? 맛있는 게 없는데.
젊은 애가 힘은 좋긴 좋다. 금방 하잖아.
아니, 언제든지 불러만 주십시오.
야, 홍렬이 부를 걸 그랬다. 집에 혼자 있을 텐데.
음, 아빠 오늘 친구들이랑 등산 가셨어요.
아, 그래? 와, 오늘 날씨 좋은데 좋겠다 지금.
아, 그러게요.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
왜 이런 날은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
야, 그럼 밥 먹고 옆 공원이라도 갈까?
그래. 요즘 거기 사람 많더라.
응.
아, 참.
왜 그래?
아, 저번에 아줌마가 우리 놀이공원 티켓 준다 그랬잖아.
어, 맞다, 맞다.
맞다.
맞아.
걔 그거 준다 그랬고 연락이 없네.
아, 전화 좀 해봐, 전화.
아, 돌아오는 일요일 다 같이 가면 되겠네. 다 이제 시간 있어?
아, 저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여보세요? 어, 종옥이니?
어, 언니 왜?
아, 예. 너 저번에 우리 그 놀이공원 티켓 준다 그랬잖아.
놀이공원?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말만 해놓고 왜 안 줘?
아우, 참 깜빡했네. 미안. 오늘이 며칠이지? 사월 달까지라 그랬는데.
사월까지? 아, 오늘이 사월 이십구일인데?
어? 사월 마지막 주 일요일까지랬는데?
뭐, 뭐야? 아니, 그럼 오늘까지잖아.
예? 뭐야?
어떡해, 너무 미안해. 완전히 깜빡했네. 어떡할래? 지금이라도 갈래?
잠깐만. 저, 지금이라도 갈까요?
아, 알았어. 내가 찾아놓을 테니까 집에 와서 가져가. 그래? 어제 놨더라, 이걸?
아니, 그런 걸 이제서 얘기하면 어떡해.
아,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지금 몇 시지?
네?
아니, 그런데 몇 시까지 하니, 보통?
아, 일곱 시까지일걸요?
아, 지금 세 시니까 네 시에 도착하면 세 시간밖에 못 하겠네.
아, 그래도 공짜인데 가야죠.
아, 그래, 가요, 가요, 가요.
그래도 웬만한 거 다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다 타요, 다 타요, 다 타.
그럼 빨리 일어나, 일어나, 가자.
형님 보고 저 옆에 있으니까요. 같이 내려가셔서 티켓 받아면 되겠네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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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어.
할아버지, 놀이기구 타실 수 있으시겠어요?
끄떡없어, 끄떡없어.
거기 가면 뒤로 떨어지고 한 바퀴 도는 것도 있어요.
끄떡없어, 끄떡없어.
예, 여보세요? 아, 이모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야, 어떡하냐?
예?
티켓이 아무리 찾아도 없네.
아, 네?
못 찾았어요.
어디다 놓은 건데?
아, 내 방에 둔 줄 알았는데 없네요. 미나가 만졌나?
아, 알았어, 알았어. 다 흩어져서 미나가 손댔으면 하는데 찾아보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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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씨, 어떻게 된 거야?
아, 벌써 이십 분 지났어요.
아, 없어. 갖다 버렸나?
아, 그러면 어떡해?
아우, 참.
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어디 있었어? 미나 책상 밑에요.
네, 여기 잘 쓸게요.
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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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티켓 사느라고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어.
그래.
어, 지금 가도 두 시간 정도밖에 못 노는데?
아, 가자마자 막 타야겠어요.
아, 그래 그래. 좀 뛰어다니면서 빨리빨리 타면 돼.
회전목마 같은 거 안 타고 재밌는 것만 타면 돼.
어.
회전목마 타. 회전목마 재밌어.
아, 그래, 타요.
엄마야!
왜?
왜요, 왜요?
왜? 어, 냄비 올려놓고 그냥 나온 것 같아.
예? 아니, 너는 정신을 어디다 두고
아, 사람.
어떡하니, 어떡하니? 저기, 얼른 차 돌려.
야, 빨리 빨리.
아, 뭐야.
늦었어, 늦었어. 어떡해.
뭐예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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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뜯으라는 전데 뭐냐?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이고, 참, 참, 정신 뭐냐고. 아이,
얼른 와라, 얼른.
형, 형수님.
어? 아, 아저씨.
아니, 형님.
아, 쿠야, 잘 있었냐? <laughs>
아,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
승구집 갔다가 여기 잠깐 들르신다 그래서.
아, 예.
재현이네서 주무셔야죠.
좀 이따가.
아, 어서 차 좀 내와.
아, 저 차 말고 밥은 없냐?
아, 아까 점심을 안 드셔서 시장하신가 봐요.
사실은 내가 배가 고파서 여길 들렀어.
아, 뭐해? 빨리 상 차려.
아, 예. 뱃가죽이 등에 붙었어.
빨리 빨리 해. 이러다가 진짜 못 가겠다.
예, 예.
여보, 여보.
오세요. 얼른 오세요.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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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어서 가세요. 예.
어우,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반찬이 없어서. 아유.
아유, 천천히 드세요. 체하시겠어요. 아, 왜들 그렇게 서 있어?
아, 아니요.
아유, 잘 먹었다.
물, 물, 물.
아, 예, 물.
아유, 이거 죄송해요. 밥만 먹고 갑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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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형님 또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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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나와, 빨리. 아이, 늦었어, 늦었어.
아, 그 형은 왜 갑자기 와가지고 그래?
아니, 그렇게 말이에요. 생전 안 오시다가.
어, 이게 뭐야?
그때 오셔가지고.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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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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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와,
야, 밀어, 밀어, 밀어.
아니, 왜 여기다가 세워놓고 이래? 아니, 뭐야?
아, 사이즈 쳐놨어요.
아, 어떡해.
뭐야 이거?
아, 어떤 일이야? 아, 이게 뭐야?
에이, 발 흘리고 잡혀요.
몇 번이야?
발 흘리고 잡혀요. 발 흘리고.
발 흘리고.
발 흘리고 잡혀요.
발 흘리고.
발 흘리고.
안 나와. 발 흘리고.
발 흘리고.
발 흘리고. 발 흘리고.
발 흘리고.
아니, 여기 없나 봐.
어, 어떻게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아,
아니, 안 됐어요. 차라리 들어서 옮기죠.
들어?
네.
가자.
자, 셋 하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아싸, 아싸.
하나, 둘, 셋.
아, 좀 더 됐냐?
됐다, 됐다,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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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출발. 거의 다 왔어, 몇 시야?
여섯 시 이십 분, 사십 분 남았어.
어, 바이킹 타고 그다음에
아, 가까운 데 있는 데부터 타.
아, 시끄러 시끄러. 조용히 하고 일단 잃어버리지 않게 손을 꽉 잡고 있다가 내가 가는 대로 무조건 따라와.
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자, 손 잡고, 손 잡고.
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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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알아요, 알아, 알아.
빨리 와, 빨리, 빨리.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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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야,
저쪽이다, 저쪽. 저쪽.
저, 저, 저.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잡아, 빨리 빨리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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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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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저 자식 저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손님 여러분, 이제 폐장 시간입니다. 오늘도 저희 한일랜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 더 탈 수 있어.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와.
그 눈썹 그거 참 아까운 힘을 배렸다. 배렸어.
아니, 아, 이뿐이만 한데 왜 그러세요? 랄랄랄랄라.
건반장, 건반.
할아버지!
어, 있었구만. 내가 말이야.
할아버지, 정말 이러실 수가 있으세요?
뭐?
소장님이랑 사모님이랑 강주 내려가셨잖아요. 아, 저한테 어떻게 거짓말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아, 정말 저는 진짜 아 그것도 모르고 아, 씨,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남규 씨 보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남규 씨 생각이 났어요. 이래도 거짓말이야? 종욱 씨 나한테 편지 쓰고 있었어. 아저씨 상처받지 마. <laughs> 까먹었어. 나한테 편지 쓰고 있었나 봐. 아저씨 괜히 나중에 상처받지 말고 일쯤에 가, 저 뭐야 막 떠네. 아 왜 이래? 아 죄송해요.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도 있었어요?
아 왜 이래? 아 죄송합니다.
뭘 왜 이런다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뭘 죄송해요. 이 집 찾아왔으면 뭐 그만한 거 겪어야지.
죄송합니다.
그래. 네? 아니, 뭐 말씀하시려는 거예요?
아, 전
엔지들 났어요?
어머, 이거 한치인데 좀 드셔보시라고요.
어, 한치에?
아, 예.
나 한치에 좋아하는데.
예, 그럼 같이 드세요. 저 그럼 가볼게요.
아, 예.
아 종욱 씨 그냥 가면 어떡해. 나도 있는데 또 빠져먹었어.